지난 사월 삼십일 서울 국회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오 세계신지식인 인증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사단법인 세계신지식인 협회 주최로 열린 이번 행사는 혁신적 지식으로 사회에 기여한 인물들에게 신지식인이라는 명예를 수여하는 자리였습니다. 무대 뒤편 현수막을 한 겹 벗겨내는 것으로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어서 국민의례를 진행했습니다. 박영택 협회장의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누구나 신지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쌓아온 지식 좌표를 서로
박영택 협회장은 신지식인은 지식으로 자신과 사회를 변화시키는 사람이라며 오늘이 그분들을 위한 축제 자리라고 전했습니다. 최세규 총재의 인사말도 이어졌습니다.
아, 신지식인 하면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또 박영택 회장님 얘기한 것처럼.
꽃 한 송이가 피기 위한 시련을 이야기하며 수상자들이 여기까지 오기 위해 거친 긴 노력을 격려했습니다. 시상은 신지식인 인증표창, 유공자 표창, 협회장 표창으로 나뉘어 진행되었습니다.
청소년 경제교육재단의 정재윤님 어서 오십시오.
경제교육혁신과 청소년 역량 강화에 기여한 청소년 경제교육재단의 정재윤 대표는 신지식인 인증표창을,
청소년의 경제적인 역량 강화를 위해 학생들이 돈 번다가 막 부모들
태권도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힘써온 남승현 국기원 시범단장은 신지식인 혁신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어, 우리 우리 시범단 국기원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왔군요. 보기 좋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역시 박수 소리가 다르군요.
남승현 시범단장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한 시범단원들도 현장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예.
김석순 화가도 신지식인 혁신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먼저 김석수님 여기에 메달을 목에 거셨고요. 미협 작가회에 김석수 메달 목에 걸고요.
학생들의 수상도 이어지며 귀여운 신지식인 꿈나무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식인을 위해서 힘찬 함성의 박수를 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수상자들이 있었습니다.
세계 신지식인협회 홍보대사의 김미주 양을 위촉합니다.
세계신지식인 협회 홍보대사 위촉식도 있었습니다. 가수 김미주는 이날 위촉식과 함께 신지식인들을 응원하는 축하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박수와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신지식인들의 다양한 후원으로 이루어진 경품 추첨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십육 번 계세요? 이분 아까 가시던데 홍삼 사러.
행사 사회를 맡았던 김병찬 아나운서의 재치 있는 진행으로 현장의 참여자들이 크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이십육 번은 대박입니다. 사십오 번.
가수 김미주의 소감을 들어볼 수 있었고
김미주라고 하고요. 어, 처음 딱 얘기 들었을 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놀랬습니다. <laughs> 솔직히 너무 놀랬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이 워낙에 대단하신 분들이셔서 제가 여기에 걸맞는 홍보대사가 될까 약간 이런 걱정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치 있는 이런 자리에 제가 홍보대사가 된 이상 저도 열심히 홍보를 하고 여러분들이 더 앞으로 발전하시는데 큰 기여가 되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체육투데이 화이팅!
김병찬 아나운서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아나운서로서 사회를 많이 보잖아요. 뭐 국가 유공자를 비롯해서 국가 기념식이고 많이 보고 시상식도 많이 사회를 보는데, 신지식인의 경우는 제가 사회자로서 느낌이 다른 게, 이분들이 뭐 거창하게 뭘 연구하고 또 무엇을 창안하기보다는 생활 경제 속에서 자신의 업에 대해서 더 혁신하려고 노력했고 뭔가 남다른 노력을 기울이는 가운데 본인의, 본인의 방법을 찾아낸 거거든요. 작은 행사일수록 작은 방송일수록 더 최선을 다한다는 사회자의 자세, 그럴 때 더 그 소소한 돈 없고 큰 능력 없는 분들의 행사가 더 빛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데 보람을 느끼고요. 어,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지식인들이 모였던 이천이십오 세계 신지식인 인증식은 수상을 넘어 신지식인의 긍정적 혁신을 이끄는 힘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생활체육투데이였습니다.